오늘도 죽으러 갑니다. 인류를 위해. 봉준호 감독의 신작 영화 미키 17은 에드워드 애슈턴의 SF 소설 미키 7을 원작으로 한 작품으로 얼음으로 뒤덮인 우주 행성 개척에 투입된 복제인간의 이야기를 그립니다. 로버트 패틴슨, 나오미 에키, 마크 러팔로, 스티븐 연 등이 출연하고 제작비는 약 2천억 원이 투입되었습니다. 죽어도 다시 태어나는 남자, 미키 17. 그는 극한의 환경 속에서 가장 위험한 임무를 수행하는 expendable, 즉 소모품 인간입니다. 죽으면 새로운 몸으로 출력되고 기억은 이어집니다. 미키 17이 얼음행성의 생명체인 크리퍼와 만난 후 죽을 위기에서 돌아와 보니 이미 미키 18이 프린트되어 있었습니다. 한 행성에 하나만 존재해야 하는 expendable. 두 개의 미키는 공존할 수 없고 누군가는 사라져야 합니다. 그러나 미키는 점점 깨닫기 시작합니다. 이 시스템에는 무언가 숨겨진 비밀이 있다고. 반복되는 죽음의 끝에는 상상하지 못한 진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미키 17은 한국에서 2025년 2월 28일 개봉 예정입니다. 이 작품은 복제인간이라는 소재를 통해 봉준호 감독 특유의 블랙 코미디와 사회적 메시지를 담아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. 믿고 보는 봉준호 감독의 신작 놓치지 마세요.